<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부끄러워 죽겠다고요. 아. 레드 먹고 싶어. <laughs> 수고해라. <laughs> 게임 시작했다. 게임 끝났다. <laughs> 게임 시작했다. 게임 끝났다. 질려 할배시계 이 새끼야. 야, 나와. 뭐 블루 먹고 있나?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당했다고? 뭐 자살이가 자살신지도 하나. 아, 레드 뺏겨도 돼. 피들스틱 블루 없는 게 더 나아. 레드랑 블루랑 교환하면 내가 이득이야. 이번 주 꿀타킹 올라갈 거예요. 좀 기다리세요. 피들스틱이 저렇게 말렸는데 카정을 들어올 수가 없어. 들어오는 순간 데스야. 데스다.
자, 일단은 정글이 잘 풀렸기 때문에 일단 집 갔다 옵시다. 와드를 사서 피들스틱이 jungling을 좀 못하게 할 거예요. 피들스틱 좀 말렸기 때문에 저보다 레벨 낮을 거거든요. 어우, 잘하네. 와, 레벨 3이죠? 제가 이거 먹으면 레벨 5거든요. 그래도 1렙 차이는 난단 소리야. 이 새끼 약간 진짜 또라이인데. 야, 그거 미드 간다 병신아. 자살 신지드가 그냥 데스 신지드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크다. 카정을 들어가야 돼. 여기 핑크. 오. 갱불 텔 탔나? 시간 같다. 아싸, 갱불 텔 타면 개이득이고 이거. 존나 이득 많이 받네. 이렇게 카정을 들어가는 거야 임마. 이득이 결국은 취해져. 오케이? 비더스티. 근데 방금은 바드가 약간 빡대가리 아니냐? 데스 터널을 저렇게 까네. 안에 같이 있다. 공부 좀 하라. 집 갈 때도 정글 엔간하면 다 먹고 가요. 개피라도 다 먹고 가야지. 정글 리젠 되는 시간대 집을 갔다 오는 거야. 그게 정글 잘하는 사람의 기본이거든요. 여기 피들스틱 보였어?
솔킬은 아니다. 이거 내가 bottom gank을 먹어. 아, 갱플랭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씨발 내가 6렙이고 피들스틱은 5레벨인데 좋네. 억울하네. 오, 좋다 임마. 되게 좀 할 줄 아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top포탑 개빨리 밀었고. 신지드가 너무 잘해주는데. 블루 줘야 되나? 블루 줄까? 집. 용사에다 신발까지 나오겠다. 아, 나 정글 잘해. 신발을 기동력 가야겠다. 신발은 기동력 갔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없어지네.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레드 없던데 정레드 바로 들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야 다 먹고. 야, 어때? 형 리신 괜찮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당구했었으면 멋있었을 텐데. 여기서 케일 차가지고 딱 피들 당구 할래 했는데 실패. 신발 빨리 갈게요. 피들보다 아직 1렙 높고 정글을 렙차를 내야지. 내가 여기 카정 다 털어서 없죠. 아니 bottom 피들을 갔다 하니까 왜 죽어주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이거 와도 다 해줬는데 죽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나도 핑 찍어주고 줬는데 죽는 적 많아가지고 뭐라 할 그건 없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6대가 이제 나올 때 됐는데 먹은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집에 가면 안 되겠다. 이거는 정글 더 먹고 가야겠다. 어때 형 정글 나쁘지 않지? 꽤 괜찮게 하고 있지?
용이다 형님 어서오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직장 못 구했어? 괜찮아요. <laughs> 직장 천천히 구하면 되지 뭐. 민치 아버지님, 아이고 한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민치 아버님. 아, 모제리 형님! 아이고 형님! 100개 통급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퀵배 드릴게요. 모제리 형님 바로 퀵배 드렸습니다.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닌데? 신지도 저기서 뭐해? 신지도 또라이 새끼 여기서 뭐해? 신지도 이 새끼 또라이가 넥서스 위에서 이 새끼 저기서 뭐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친 짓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예, 집가서 체력 채워라. 그렇지. 지렸다. 망자의 갑옷에 멜모셔스 가야겠다. 어? 옷에 탕수육 묻었다. 아, 좆됐네 이거. 아씨, 빨아야겠네. 산지. 아, 처음 한 번 입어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리 질러, 이 어떤 개새끼야. 소리를 왜 질러, 이 새끼야. <laughs> 존나 어이없네, 저 새끼. 옷에 뭐 묻었다니까 소리 질러 이러네. 미친 새끼가. 뭔 소리를 질러, 이 새끼야. <laughs> 존나 어이가 없네, 미친 새끼 저거. 시즌 말인데 로이조 형이랑 듀오 안 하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로이조 형이 듀오 하자 해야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 있냐? Y ult. 아, 궁극기가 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개 잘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리라. 아, 야, 할배시계 살아라. 깨. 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 가기 전에 궁 써서 보내고 집 가야 돼 이거. 와드 채우러 가면서 망자애가 뽑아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나
아, 나 궁극기가 없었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친 소리야. 뭐 이기면 집중을 풀고 뭐 저거 병신 같은 소리 하네. 와, 이 판 아주 좋았다. 그렇게 리신 못하지 않았다. 아, 리신에서 개똥 쌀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 좀 1인분 했네. 다행이다. 수능 때 입 벌리고 안 쳤어 형. 수능 때 잤어.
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Triple kill.
갓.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탱탱아 너무 갔다. 더 가자. 아, 근데 퀵실 가고 싶은데. 강퇴했어, 강퇴했어. 여기 앞에 또 미니언이 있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른 사람 강퇴 안 했어요. 이상한 얘기 하는데 강퇴했어요. 아 진짜. 아 님들이 구독 안 터자고 탑 터졌네. 아 망했네 씨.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